좋아? <laughs> 영혼이 없는데?
어, 과자 냄새. 뚜껑이 열려?
아니, 그냥 닫았어. 원래 뚜껑을 넣, 여- 해서 얘를 넣으려고 했는데 안 닫히는 거지, 넣으면. 너무 작아서. 진짜 조그만하지?
이게 갓, 갓.
갓. 오,
이런 불빛이 이제 여기 나오면 이렇게 이렇게 매달아 놓고 빼빼로 하우스.
오. 이게 맘에 들어, 이게 맘에 들어.
이거
<laughs> 진짜?
그걸 안 시키겠지.
진짜 아닌가요? 맛있겠다. 먹었던 데 중에 제일 맛있네. 완마라.
완탕. 골고루.
저는 초코맛을 좋아해서 초코맛 할게요.
왜요? 아! 나는 그, 너 원래 아이스크림 먹는 방법. 아! 너 왜 그런지 알아.
응.
우리 그거 바, 방금 민트 그거 먹었잖아.
응.
그것 때문에 지금 입안이 화한데 이거 먹어서 그래.
내가 먹었던.
다시 뱉은 아이스크림.
못 뽑아주게?
악어.
<clears throat> 한번 쳐버려. 움직이면서.
얘가 자꾸 이렇게 돼.
빡! 와, 제일 가벼운 가능성 있는 이.
원래 근데 멀리 있는 거 뽑아야 잘 돼.
노? 무조건 당한다, 나.
그 절대 안 돼. 가까이 있는 거. 인형 뽑기 안 해보셨죠?
어? 살짝 움직여. 아, 진짜 돼지 뭐야. 아.
타덜타덜. 아, 아 그래.
이런 게 말고.
진짜 찐 인형 뽑기집 있잖아. 그런데 한번 가야 돼. 어, 여기서 버스 탄 거 같은데?
어?
저번에 여기서 버스 탄 거 같은데? 와, 근데 단풍이 진짜. 단풍.
이것법이다.
나?
어.
가즈아 배틀 보드 게임. 후불 결제.
이게 승현이 없어.
여기다 둬. 여기 구 번입니다. 음. 사실 이런 게 끌리긴 한데. 너무 유치한가? 괜찮다. 이거랑.
것 같아. 아, 질문을 해줘야지.
왜? 나는 그녀를 사랑한다.
왜 대답을 안 해?
사랑한다.
안 사랑해, 나?
<laughs> 아니, 사랑하지.
나 안 사랑하나 봐.
어, 어, 이게 약간 오네, 뭔가 찌릿하게.
너 나 안 사랑해?
긴장돼서 그래, 처음이야. 너 해봐, 너 똑같이 해봐.
아, 진짜.
너는 이기원을 사랑한다.
사랑하지?
누구였어? 봐봐, 봐봐, 온다니까. 오, 이거, 이거.
이거 거짓말이네.
그냥 이거 울린다니까, 무조건.
다시 한 번 해. 랜턴보다 과자집이 좋다.
과자집이 좋다.
진실이래. 와, 너 나 안 사랑하냐?
<laughs> 솔직히 랜턴이 더 좋아.
응.
<laughs> 이거 구라야.
오 초 준다라는 게임입니다.
보고, 보고 하자, 보고.
신사임당, 신사임당, 세종대왕, 이순신.
아이돌 그룹의 노래. 풍선, 동방신기.
세 가지.
아, 세 가지구나.
수영, 수영, 다이빙, 체조.
경상도. 부산, 대구. 너무 빠른 것 같은데, 이거?
김구, 유관순, 안, 안.
안, 안. 아. 봐봐. 근데 네 개 중에 배열을 어떻게 하는 거냐면, 영, 어, 너 혼자 보는 거고, <clears throat> 일부터
아, 내가 보는 거야? 루미큐브야?
내가 못 맞췄어. 그럼 까야 돼.
아, 이해됐다, 이해됐다.
그럼 이제 너는 너, 너가
일. 아니야, 아니야, 이거 이야.
아이, 뭔 소리야. <laughs> 빨리 까.
아니, 근데 너 아까 이거 이 아니라고 했잖아.
일단 까. 이게 아니야. 다 너가 말한 거 다 아니야. 일단 빨리 빨리 말해.
아씨, 저 조커네.
아, 빨리 까봐. 나도 지금 다 맞춰보려 할게. 오.
이거 조커.
이거?
어.
땡.
왜 아닌데?
아니야.
아까 일도 아니고 이도 아니었는데 그럼 조커여야 되잖아.
아니야.
이거 조커 맞잖아.
아니야.
이거 조커 맞잖아.
아니야.
이거 조커 아니야?
이거 초코라며 방금 전에.
내가 언제? 나 이거 얘기했어.
얘라며. 거짓말.
진짜 나 이거.
너 방금 얘 일도 아니고 이도 아니야 했다. 얘, 얘 방금 나왔는데.
아니, 무슨 소리야. 얘 말한 거야.
얘 방금 나왔다니까.
뭘 방금 나?
방금 내가 뽑은 거야 이거. 그럼 방금 얘라고 했어 똑똑히.
아니, 얘라고 했다고.
아이, 이제 뻔뻔이다. 땡이야. 까.
아.
빨리 까.
그 옆에 거였어. 팔. 얘 까. 영. 팔. 짜라라란. 그렇죠. 오우, 일 타 이 피가 가능할 뻔했는데.
왜 안 되지?
어? 아우. 어우. 알았어.
나 안 할래.
그냥 피해달래.
나 안 하고 싶어. 이제 그만하고 싶어.
안 입고 있다가.
응.
이제 슬슬 정리하고 가자.
조심. 진짜 짧게. 너 일어나?